그리고 이건 따로 말할 게 있는데 이십사 년 구월에 친구가 대학 꽈팅을 나가자 해서 뭐 <laughs> 약간 웃으면 안 돼. 아니, 이제 뭐, 머슬디 얘기만 나와서 나는 이제 삼십일 킬로그램. 어, 근데 엄청 마르신 몸인 것 같아요. 운동 경력 사 년. <laughs> 사 년 만들어도 이제 어, 마에 사 년. 어. 롱패딩좌보다 사 년 했는데 안 좋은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이분은 롱패딩좌에 약간 필적하는 어, 이분도 일단 킵입니다. <laughs> 이분은 진짜 한번 만나보고 싶을 정도로 정말 사 년이 사실인지 궁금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총총입니다. 헬린이상담소, 헬린이상담소. 아, 제가 시옷 발음이 잘 안 된다고 누가 댓글을 달더라고. 발음이 그리고 요즘에 약간 뭐가 이상하다 막 이제 그러시는데, 제가 대회가 이번 주에 한 번 또 있거든요. 몸에 지방이 없다 보니까 머리가 더 안 돌아가고 혀가 말려 들어가고 <laughs> 여러분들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헬린이상담소 십삼 화 이제 시작할 건데, 어, 제가 지금 탄수를 많이 적게 먹고 대회 막바지가 오면 어쩔 수 없이 그 내추럴 레이지가 올라오거든요. <laughs> 응축된 레이지를 제가 담아서 헬린이 분들께 어, 따끔한 충고, 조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 시작하기 전에 새로 또 나온 신제품이거든요. 허니, 허니레몬이었나? 뭐지? 아, 허니레몬 맞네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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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머리, 나 뭐, 뭐 기억력 좋아. <laughs> 머리 안 돌아가는 줄 알았는데 기억력 좋아. 허니레몬 맛이랑 파인애플 맛이랑 요건 이제 이에이에이인데 골든 키위 맛이거든요. 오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이십팔일까지 마프 타임 세일 진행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사연 보내주셔서 뽑히신 다섯 분께는 마프 상품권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날씨가 더우니까 또 이럴 때 시원하게 어, 상큼하게 한 잔 드시고 운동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CHCH 코드 많이 이용해주시고 링크도 많이 이용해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 안녕하세요 총총님. 총총티비 구독자 케마주입니다. 저는 총총님과 같이 성악 전공을 했고, 아, 성악하시는 분이 있나 보네요. 지금은 노래를 주업으로 삼아서 취미로 운동을 시작한 헬린입니다. 운동 경력은 이 년차, 백팔십육 센티미터에 칠십칠 킬로그램, 체지방은 대회가 끝나고 조금 더 먹었더니 오 퍼센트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 대회를 뛰셨나 봐요. 이십 년도에 몸을 만들어보자 라는 마음을 갖고 운동을 시작했다가 아무리 해봐도 힘이 또 늘지 않고 몸도 좋아지지 않을 뿐더러 노래를 하셨던 총총님이랑 공감하시겠지만 가슴 운동을 하면 목에 힘이 들어간다는 루머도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기 합리화를 통해 운동을 내려놓고, 맞아요. 이 저도 옛날에 노래를 하면서 운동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성악가 선생님이랑 보컬 코치 선생님들이 야, 너는 목에 너무 힘이 들어간다고, 너 벤치프레스 좀 그만 들어라. 그러니까 그때는 정보가 이제 정확하게 있지 않다 보니까 몸에 근육이 많으면은 노래하는데 뭔가 이렇게, 이렇게 힘을 주면서 부를 거라 생각을 한 거야. 근데 근육들은 가만히 있으면 말랑말랑하거든요. <laughs> 이 근육을 만난다 해서 항상 막 이렇게 몸에 힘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약간 잘못된 상식이긴 해요. 이십사 년 일월부터 다시 재미를 붙여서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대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대략 칠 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 기간이었지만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열심히 즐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회가 끝나고 나니 고민이 생겼습니다. 저는 등이 강점이라 생각했는데 막상 반대로 생각하니 등 빼고 모든 곳이 약점 같아 보입니다. 앞으로 클린 벌크를 통해서 조금씩 성장하려고 하는데 어디부터 중점적으로 메꿔나가면 좋을까요? 엠케이짐에서 한번 뵀는데 얼굴이 너무 작아서 <laughs> 소멸될 것 같더라고요. 엄청난 동안이십니다. 그리고 요즘에 약간 이런 미화가 <laughs> 아니, 도대체 영상에서 나를 얼마나 못생기게 본 거야.
그래서 한번 몸을 봐볼게요. 더블유엔지피 나가셨네요. 와, 확실히 등이, 와, 광배근부터 기둥, 뭐 승모근까지 다 오, 좋으시네. 복부가 조금 약간 다이어트가 좀 덜 돼 보이는 느낌은 있고. 아, 두 번째 대가 또 있으시구나. 아, 다이어트가 확실히 더 잘 되셨네요. 아, 와, 얼굴이 진짜 잘생기셨다 이분. 와, 아, 확실히 등을 힘을 주시는 법을 아시네. 어. 이거는 항상 제가 느끼는 건데 노래하시는 분들 등이 좋아요. 복식 호흡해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그 호흡 있잖아요.
아,
근데 노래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게 그냥 기본값이거든요. 예. 아, 딱 이렇게 보니까 전면에 있는 가슴, 어깨, 팔에 대한 근육이 조금 부족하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분 운동 경력 이 년이라고 하시지 않았나요? 예. 아, 운동 경력 이 년 차라고 하셔서 <laughs> 이분 넘어가죠 그냥. <laughs> 이거 왜 보냈어? <laughs> 자랑질 하려고 보낸 것 같은데 지금 나 내추럴 레이즈 오는데 지금 헬린이 상담소 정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을 보내라고 얘가 많이 예민해. 아니, 총슐랭에 나타나려고 지금. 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준비한 기간에 비해서는 몸이 상당히 좋으신 거예요. 그 롱패딩좌 <laughs> 롱패딩좌 이거 보면 울어요 지금. <laughs> 아침이 나오네. 롱패딩좌 지금 사 년 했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몸에. <laughs> 뭐, 뭐가 고민이라는 거야 도대체? 아, 모든 것이 고민이다. 일단 등이 좋은 게 엄청 장점이거든요. 특히 이 대회를 만약에 뛴다 하면은 등 좋은 게 나중에는 정말 큰 장점이 돼요. 앞에는 점점 내가 더 키울 수는 있어요. 예. 등 키우기 사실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 좋아지실 거다. 지금처럼 꾸준히 하시면은. 클린 벌크를 통해 성장을 하는데 어디부터 중점적으로 메꿔 나가면 좋을까요? 클린 그냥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laughs> 해드릴 말이 없네요. <laughs> 다음.
그럼 호흡의 영향이 가장 큰 건가요?
결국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 물론 자세도 중요하지만 그 해당 근육에 힘을 줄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힘을 줄 때 그 근육을 빵빵하게 지시점부터 늘려놓은 상태가 되면은 알아서 힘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가슴도 마찬가지로 힘이 푹 꺼진 상태에서 밀라 그러면 아무리 해도 내가 가슴에 있는 힘이 물론 어느 정도 들어가긴 하지만 텐션이 계속 잡혀있진 않잖아요. 최대한 가슴을 숨 마시는 상태에서 밀면은 긴장감이 열 개면 열 개 동안 계속 텐션이 잡혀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아틀란티스 T-bar row 있잖아요. 그거 하실 때 그 느낌이 잘 안 오신다고 하는 분들 공통점이 뭐냐면 배로 숨을 빵빵하게 못 쉬어요. 그러니까 계속 여기 압박이 되고 뭔가 뭐 아프고 느낌이 안 오는 거야. 배가 빵빵하게 숨을 마셔서 딱 마셔놓은 상태에서 당기면은 배가 지질해지면서 명치도 아프지도 않고 텐션이 계속 계속 잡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여러분이 등 운동하실 때 신경을 써서 해보시면 더 등이 발달이 잘 되실 거예요. 어. 다음 두 번째, 닉네임 백근육, 키 백칠십팔, 뭐 체중 팔십일 킬로그램. 다 키가 크신 분들이 지원을 많이 하셨네요 오늘은. 운동 경력 오 년. 안녕하십니까 총총형님, 꽤나 오래전부터 팬입니다. 제가 허리가 대따 길어서 그런지 등 하부가 전혀 안 생기네요. 등 중앙도 전혀 안 잡히고 나름 운동 연구도 하고 열심히 하는데도 전혀 잡히지 않고 부상만 늘고 있습니다. 풀업을 매일같이 하는데 등의 불균형도 심하고 광배근이 너무 짧은 듯한데 평가 부탁드립니다. 모든 등에서 등이 찌그러지거나 곱등이가 되는데 어찌 하나요? 아, 방금 앞에서 <laughs> 이미 힌트를 다 드려갖고 다음 <laughs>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죠. <laughs>
이게 이분을 선정한 이유가 명확한 문제가 명확하게 보여서 한번.
예, 예. 아, 보여서 명상에서? 아, 알겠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바로 또 chest supported T-bar row 여기서 하시네. <laughs> 그래, 방금 내가 말한 거잖아. 배가 숨이 하나도 안 나오고, 야, 야, 몸이 이렇게 당기는데 이게 지금 후면 어깨 운동하는 거죠? 지금 등 운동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어이구, 이것도 중하부 승모근이 너무 늘어나요. <laughs> 승모근 운동을 하시네 거의. 아, 그리고 어, 풀업을 하시네. 어, 뭐 하는 거야? <laughs> 양쪽을 이렇게 옆, 옆으로 왜 왔다 갔다 하시지? 어. 음, 능형근 승모근을 정말 많이 쓰시는구나. 어, 광배근에는 진짜 힘이 <laughs> 하나도 안 들어가는 그런 느낌의 풀업을 이렇게 하시면은 진짜 위험해요. 어깨도 많이 다칠 수도 있고 광배근이 진짜 잘 안 생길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상완이 내 몸통에 붙인다는 느낌을 가는 등 운동을 해야 광배근이 쓰이거든요. 지금은 그 느낌이 아니라 바로 그냥 여기서 이렇게 접는 운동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chest supported T-bar row도 좋은 운동이지만 앉아서 seated row를 많이 하시는 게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로우도 그렇게 이렇게 먼저 얘를 당기는 게 아니라 이런 상태에서 얘를 접지 말고 일단 그냥 팔만 붙이는 걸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내가 좀 더 수축을 가고 싶으면 그때 얘를 접는 거예요. 등 운동할 때는 가슴을 살짝 죽여도 돼요. 살짝 죽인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은 자연스럽게 배 쪽에 호흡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지금은 조금 다 승모근이나 능형근으로 하는 운동을 많이 하신다. 네. 오 년 차인데 연구를 잘못 방향을 잡으셨던 것 같아요. 어. 이번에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제 그 chest supported T-bar row 그 자료 화면 한번 여기 <laughs> 띄워주세요. <laughs> 그렇게 하셔야지 등하부랑 광배근이 좀 더 생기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사연 또 봐보겠습니다. 어, 이번엔 또 살짝 글이 기네요. <laughs> 레이지가 살짝 올라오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닉네임 군면제남. 아, 군면제를 하셨나 보네. 경력 일 년, 나이 스물한 살, 키 백칠십삼, 체중 칠십삼 킬로그램. 안녕하십니까 총총님. 저의 사연은 꽤 복잡합니다. 일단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아무 이유 없이 콩팥에 문제가 생겨서 신증후군이라는 병을 진단받고 학교를 거의 다니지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몸이 안 좋으셔서 갖고 군면제를 하셨나 봐요. 온몸에 부종이 생기고 복수도 차고 심지어 머리에도 물이 차서 머리를 누르면 들어갔습니다. 어우, 진짜 심한데. 그렇게 해서 원래 육십 킬로그램였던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까지 늘어나고 몸에 있는 부종을 빼기 위해 이뇨제와 면역 억제제인 스테로이드를 같이 복용해서 오십 킬로그램까지 빠졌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회복이 되어서 일 년이 지나고 다시 헬스를 시작하려고 단백질을 먹었는데 다시 또 몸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게 단백질을 또 많이 먹다 보면 또 신장에 무리가 갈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 참 이게 어려운 상황이시긴 하시네. 지금은 가지고 있는 병 때문에 신체 검사 오 급을 받고 전시 근력이 되었고 병의 재발도 없어서 이십사 년 구월부터 몸무게 육십삼 킬로그램 시작으로 식단을 다시 시작하여 닭가슴살 이백 그램과 밥 이백 그램으로 네 끼를 먹다가 이십오 년 이월에 칠십오까지 찍었습니다. 어, 다시 좀 그래도 다시 몸이 회복이 되셨나 봐요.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운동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몸에 펌핑감이란 것이 전혀 안 오고 노동을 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짜증나고 운동이 하기 싫고 귀찮아져서 주 삼, 사 일 정도만 나가고 식단도 안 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아 약간 운태기가 오셨나 보네요. 어. 아, 그리고 이건 따로 말할 게 있는데 이십사 년 구월에 친구가 대학 꽈팅을 나가자 해서 <laughs> 아, 약간 웃으면 안 되네. 아니, 이제 뭐, 머슬디 얘기만 나와도 나는 이제 웃음을 멈출 수가 없어. <laughs> 그래서 다시 다시 읽어볼게요. 과팅에 나온 어떤 여자애가 한 명이 저보고 운동을 한 게 맞냐, <laughs> 왜 이렇게 말랐냐 했던 게 너무 분해서 어떻게든 몸이 커지려고 노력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긴 해요. 제가 스무 살 때 운동을 시작했던 이유가 저도 엄청 말랐었거든요. 백칠십팔에 오십삼 킬로그램였었는데 그 대학교 <laughs> 과팅을 나갔어요. 일반 티를 입고 나간 거였거든요. 근데 얘가 펄럭이는 거야. 그 여자들이 너무 남자라 보이지 않는 건가 봐. 그래서 아무도 나를 <laughs> 관심도 없고 뽑지를 않는 거야. 그래서 대학교를 가는 대신에 헬스장을 갔어요. 참 이때가 그 이상하게 잘 보이려고 운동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예, 한번 봐볼게요, 사진. 확실히 몸매가 말랐다가 찌우셨던 저기 살이 터신 게 진짜 열심히 하신 그 증거거든요, 이게. 음, 등도 나쁘지 않고. 아, 확실히 가슴이 아, 볼륨감이 많이 적으시긴 하네요. 음, 이렇게, 영상이 이렇게 되셔갖고 <laughs> 이렇게 영상을 왜 이렇게 보여주셨지? <laughs> 안 그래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고개까지 돌리게 하네. 어. 아무튼 이제 보니까 앞 했다가 그만뒀다 하긴 하셨지만 그래도 일 년 동안 이 정도 몸이면 사실 되게 좋은 몸인 거고, 가슴도 아직 정립이 안 된 거예요. 이게 정립이 되기 전까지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가슴이 잘 안 쓸 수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도 가슴이 좋아지는 방법으로 시-, 채택을 했던 게 뭐였냐면 일단 푸시업을 맨날 했어요. 모든 운동이 끝나고 항상 푸시업을 한 사 세트씩 털릴 때까지 그냥 횟수 안 정해놓고 매일 하고, 사람마다 가슴 운동의 느낌이 잘 오는 운동들이 하나씩 있거든요. 저는 케이블로 하는 이 아랫가슴 하는 운동이 그 느낌이 너무 잘 왔어요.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가슴 운동할 때 항상 그걸 꼭 넣, 넣어서 느낌을 딱 잡아놓은 상태에서 운동을 했고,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계속 건드려서 펌핑을 그걸 줬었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가슴 근육에 대한 인지가 생기면서 그 다음부터는 다 잘 되더라고요, 운동이. 예. 그래서 잘 되는 거를 먼저 매일매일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운동에 대한 그 열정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어, 몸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예.
슬럼프는 또 그런 식으로 극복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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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슬럼프라는 거는 극복을 하면은 슬럼프가 되는 거고, 극복 못하면 그냥 그 끝나는 거거든요. 그 슬럼프도 뭣도 아닌 게 된 거기 때문에 몸도 이렇게 계속 쭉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올라갔다가 멈췄다가 또 오-, 웃긴 게 갑자기 좀 하강하는 구간이 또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다가 다시 또 갑자기 급상승하고, 이게 마치 그래프가 <laughs> 뭘 말하는지 알겠죠? 우리의 주식과도 같다. 항상 올라갈 수는 없어요. 무조건 올라가는 주식은 없어요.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갔다가 어, 조정 구간이 왔다가 그 조정 구간이 길어지면 갑자기 또 급반등하는 구간이 또 와요.
조정 구간이 필요하다.
하지만 이 주식은, 제가 말하는 이 주식은 해외 주식에 대한 얘기. <laughs> 국내 주식은 <laughs> 절대 건들지 마시라. <laughs> 주식에 대한 얘기가 나니까 또 레이지가 좀 올라오네요. 예. 다음 이제 네 번째 닉네임 깡깡님 백팔십. 오, 이분도 키가 크시네. 체중 육십팔 킬로그램, 골격근량 삼십일 킬로그램. 어, 근데 엄청 마르신 몸인 것 같아요. 운동 경력 사 년. <laughs> 사 년 만들어 두신. <laughs> 어, 망해 사 년.
마의 산.
어. 롱패딩좌보다 사 년 했는데 안 좋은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롱패딩좌 영상을 보고 롱패딩좌님 못지않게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바프도 찍고 피티도 근 백 회 이상 바-, 했는데도 원하는 만큼 몸이 나오지 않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와, 백 회나 하셨어요. 진짜 엄청 많이 하셨네요. 목표는 골격근량 삼십삼 정도에 어깨 살짝 넓은 운동한 몸을 원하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팔이랑 어깨는 잘 커지지가 않더라고요. 피티를 해도 잘 안 돼서 이제 의욕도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 총총님의 도움을 받아 이번 여름을 잘 보내고 싶습니다. 특히 저는 단백질 대사 관련 희귀질환을 가-, 가지고 있어서 단백질을 먹으면 몸에 엄청 해롭고 합병증까지 오지만 여태까지 체중 대비 두 배를 먹고 있었으나 근육도 잘 안 생기고 건강적으로 안 좋아져서 식단, 식단을 저탄고지로 바꾸려고 하고 있는데 팔, 어깨 운동이나 식단에 대한 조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몸을 일단. 어, 확실히 조금 마-, 어깨 팔이 어, 마르신 느낌이 있긴 하네요. 어, 옆으로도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어, 포즈를 잡으셨네. 롱패딩좌급의 느낌의 <laughs> 몸이시긴 해요 지금. 어. 정말 사년하신 게 맞나 이분도? 어. 식물성 단백질도 단백질은 다 안 되시는 건가? 이게 비건 빌더 같은 분들도 있거든요. 저 이번에 그 라스베가스에서 일 등한 그 분이 비건 빌더예요. 식물성 단백질도 먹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저탄고지로 바꾸는 거는 말 그대로 탄수화물을 줄이고 지방 있는 단백질을 먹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좋은 방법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적당한 탄수화물과 소량의 단백질을 먹-, 드시되 좀 다양한 채소에서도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좀 드시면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 이분은 <laughs> 롱패딩좌에 약간 필적하는 어, 이분도 일단 킵입니다. <laughs> 어, 그래서 이분은 진짜 한번 만나보고 싶을 정도로 정말 사년이 사실인지 궁금하네요.
보석 상자.
롱패딩좌가 열심히 안 한다. <laughs> 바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사연. 이분은 닉, 닉네임이었고 바로 제목부터 나오네요. 가슴 등은 안 크고 하체는 자세가 안 나와요. 해결책이 있을까요? 그리고 실제로 신는 에이블에서 만나면 너무 <laughs> 잘생기셨더라고요. 이런 미, 미담이 예, 점점 많이 퍼지고 있어서 그만큼 뭐 잘생겨졌겠죠 뭐. <laughs> 아, 그래서 이분도 키가 크세요. 백팔십사에 칠십구 킬로그램, 근육량 사십일 킬로그램, 체지방 십일 퍼센트. 안녕하세요 총총님, 일 년 육 개월 차 헬린입니다. 일 년 육 개월 차인데 근육이 사십일 킬로그램. 주변에서 팔은 초보자도 자연스럽게 다른 대근육 운동하면서 잘 오니까 따로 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지금까지 팔 운동은 따로 하지 않았는데 요즘 팔이 너무 얇은 것 같아서 팔을 따로 빼서 해야 할까 고민입니다. 그리고 정말 문제는 가슴과 등입니다. 자극은 잘 안 오고 근육도 전혀 붙는 느낌이 없어요. 어느 순간부터 운동 후에도 내가 제대로 하고 있긴 한 건가 싶어서 자꾸 의욕이 꺾입니다. 뭐가 문제일까요? 또 하나는 하체입니다. 제가 뮤지컬과를 희망하고 있어서 무용 수업도 듣고 있고 평소 유연성은 나쁜 편이 아닌데요. 이분도 예체능이시네요. 스쿼트 자세가 너무 안 나와요. 고관절이랑 아킬레스건이 짧은 건지 자꾸 중심도 틀어지고 허리가 꺾일 것 같은 불안감이 들어서 하체 운동을 거의 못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아, 다 안 된다는 거잖아요 지금. <laughs> 가슴 등은 안 크고 하체가 자세가 안 나오네. 팔도 얇다. 팔도 어, 뭐, 뭐지?
근데 근육량이 사십일 킬로그램예요.
궁금하네요. 어, 에이블짐이구나. 어, 어, 이렇게, 어, 이거 어디서 찍은 거예요 지금? 너 이렇게 멀리서 대각선으로 찍으셔갖고. 아 근데 근육이 없으시는 않네요. 확실히 이게 키가 크셔서 근육이 더 얄쌍해 보이는 느낌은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지금 근육이 없지 않아요. 저 어깨도 좋으시고 삼십오, 삼십육 킬로그램 어, 이거 어, 무게도 많이 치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아, 이분은 몸이 좋으신 거예요. 어, 일 년 육 개월에 솔직히 이 정도 몸이면은 상당히 좋으신 몸이고, 가슴이 조금 약점인 것 같긴 해요. 무게는 많이 드시는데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당연히 중량은 많이 다룰수록 몸이 커지고 좋아지는 건 맞지만 그 무게가 가슴에 <laughs> 전달이 하나도 안 된다 하면은 맨몸 푸시업을 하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지금 삼십육 킬로그램가 정확하게 쓰이질 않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덤벨 뭐 인클라인 프레스 막 사십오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까지도 든 적 있어요. 막 시즌 때 막 마지막까지 무게 안 떨기려고 막 사십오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막 두세 개 들면서 막 그걸 했는데 어, 어깨만 아팠다. <laughs> 어깨가 불편하니까 결국 가슴 운동이 잘 안 되고 악순환의 연속인 거거든요. 가슴이 약하신 분들은 일단 그 가슴 근육이 움직임이 나오면서 자극이 잘 오는 거를 먼저 제일 많이 하세요. 그 다음에 그 자극이 내가 오면서 어? 여기다 중량을 실을 수 있을 것 같네? 그때 중량을 조금 조금씩 올리셔도 늦지 않거든요. 등 같은 경우는 아까 백 더블 잡는 거 보니까 지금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요즘 고민인데 팔을 해야 하냐.
음, 아, 팔. 일단 밸런스를 위해서라면은 사실은 가슴 등이 먼저 좋아지고 나중에 팔이 좋아지는 게 더 좋다고 보긴 해요. 팔이 먼저 우세한 근육이 돼버리면은 가슴이나 등 운동할 때 팔을 진짜로 많이 개입을 하게 되거든요. 그럼 나중에는 팔은 진짜 큰데 가슴 등이 얄쌍해질 수가 있어요. 실제로 그런 분도 계시고. 그러면은 옷을 입었을 때는 되게 좋아 보이는데 막상 벗겨놓으면은 뭔가 밸런스가 안 맞아요.
아,
예. 물론 뭐 팔이 내가 진짜 막 커 보이고 좋아 보이고 싶다 그러면은 팔을 따로 빼서 하는 게 맞아요. 왜냐면 저도 거의 한 일 년 육 개월, 이 년 정도는 제가 팔을 아예 따로 빼서 오분할로 저도 운동을 했어요. 확실히 팔이 좋아지긴 하더라고요. 예. 팔이 좋아지고 싶으면 물론 팔을 무조건 빼서 하는 게 제일 좋지만 아직 초보자일 때는 너무 팔을 따로 빼서 할 정도까지는 예, 하면 밸런스가 깨질 수도 있다. 음, 가슴 등을 못 쓰기 때문에 아직. 예. 그리고 하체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 자세가 안 나온다. 아, 이거는 아마 아직까지는 하체에 대한 힘을 내가 못 줘서 그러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같은 경우도 햄스트링이 진짜 짧고 그 발목 유연성도 안 좋고 무릎도 안 좋고 저는 측만까지 있었고 그 스쿼트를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그 하체의 근육에 아직은 내가 힘이 없어서 그런 거, 거더라고요. 그래서 스쿼트를 막 무게 칠라 하지 마시고 좋은 자세로 횟수를 반복을 많이 하시면서 좋은 자세로 연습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전체적으로 내가 하체 둔근부터 해서 힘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거든요. 스쿼트가 안 되면 머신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예. 에이블짐도 가시니까 머신 좋은 헬스장 많으니까 스쿼트를 굳이 안 하셔도. 예. 그리고 키가 크시기 때문에 키 크신 분들 확실히 스쿼트하기가 불리해요. 종아리나 이런 대퇴골이 길, 긴 분들이 허리도 길고 이런 분들이 스쿼트나 프리 웨이트를 하기가 진짜 불리한 거거든요. 키가 작을수록 그 하기가 유리해져요. 이거는 다 공감하실 거예요. 어느 정도 운동하신 분들은. 예. 그래서 키가 많이 크시기 때문에 굳이 꼭 스쿼트를 하셔서 그런 위험 부담감을 얻는 것보다는 머신으로 해서 잘 키우시면은 충분히 하체 만드실 수 있습니다. 몸이 너무 좋으시고 뮤지컬까지 하고 뭐 키도 크고 <laughs> 레이지가 올라오네. <laughs> 음악하는 애들이 키도 크고 얼굴 잘생기고 몸까지 좋은 놈들이 뭘 무슨 헬린이라고 <laughs> 레이지가 올라오게 하네요. <laughs> 오늘 이렇게 헬린이상담소 예, 십삼 화 한번 또 진행해봤는데, 저희 이제 헬린이상담소 신청을 이제 어떻게 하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유튜브 커뮤니티나 인스타 스토리로 아무 때나 <laughs> 공지를 게릴라 콘서트 느낌으로다가 공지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좀 더 신청을 하실 때 유리하시다. 어, 닉네임과 키, 몸무게, 그다음에 사연, 뭐 길게 보내셔도 상관없고 짧게 보내셔도 상관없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고민인지를 명확하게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해당 부위에 대한 근육에 대한 운동 움직임이라던가 사진 이런 것들을 좀 명확하게 보일수록 저희가 더 채택을 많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너무 안 보이는 멀리서 찍은 사진이거나 <laughs> 역각으로 찍으신 분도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몸이 하나도 안 보여요. 저희가 알아서 모자이크를 해서 보내드리니까 원본 그대로 사진이나 영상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제가 매달 한 번씩 저희가 이제 이 컨텐츠를 하고 있거든요. 그때를 딱 기다리고 계시다가 딱 커뮤니티에 글이 올라오시면 일주일 동안 기간 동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참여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헬린이 분들과 많이 함께 할 수 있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